첫 번째부터 이야기합니다. 다 말하자면 20가지가 되는데 이것을 다 못합니다. 불사에 시주하는 것입니다. 붓다회상에 붓다회상이 일어나는데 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여러분 도와줘야 돼요. 아직은 우리가 어린애예요. 안 그럽니까? 아직은 어린애예요. 장성해야 돼요. 힘이 있어야 돼요. 지혜도 있어야 돼. 아직은 우리가 어려요. 우리 교단이 10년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어려요. 도와줘야 돼요. 이것을 말씀하기 참 어렵지만 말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불사의 시주, 이것이 최고의 덕목입니다. 최고의 덕목인데 실례로 몇 년 전에 우리가 다보탑 석가탑을 건립했어요. 부처님과 함께 점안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기 불국사에 있는 다보탑 석가탑하고 우리의 다보탑 석가탑하고 비교하건대 영적인 면에서 보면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래서 탑돌이를 시키지 않습니까? 거기에 부처님과 절대계에 있는 부처님과 링크를 시켜놔버렸어요. 여러분 이건 대단한 이야기예요. 부처님께서 항상 앉아 계신다고 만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탑돌이를 할 때 그 부처님께서 여러분을 다 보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업장을 씻어줘요. 탑돌이 할 때. 어떤 분이 석가탑을 내가 하겠소 하고 나왔어요. 석가탑 건립하는데 얼마인지 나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많았어요. 상당히 많았어요. 10억 20억 되었어요. 기초부터 아주 잘했어요. 한국 최고의 석장을 불러가지고 했어요. 불국사의 다보탑은 문제가 있어서 헐었잖 습니까? 문제를 발견한 거예요. 그분이 그런 문제를 알고 우리 탑을 조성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다보탑 석가탑은 어디로 보든지 영적으로 보든지 실제 기술적으로 보든지 정말로 탑다운 탑이에요. 내가 법문에서 여러 번 말했지만 세계 유일이에요. 그리고 다보탑은 신라 김대성 씨가 법화경 학자의 자문을 받아가지고 조성을 했는데 우리는 태사부님이 15년 전에 다보불탑 안에 계시는 다보부처님께서 다보불탑과 함께 이 땅에서 솟아나온 것을 봤어요. 우리가 서울 암사동에서 공부할 때입니다. 밖에 항상 있었어요. 다보부처님께서는 태사부님이 인욕 공부하는데 큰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다보탑을 언젠가 하나 세워달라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해드린다고 약속을 했거든요. 보여주시고 자세히 설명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다보탑의 구조에 대해서 잘 알아요. 지금 저기 경주의 다보탑하고 틀려요. 그러나 그 정교한 구조를 설명할 수도 없고 어떻게 어떻게 그냥 압축시켜 만든 것이 지금의 다보탑인데 경전과 별로 다름없이 만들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탑이에요. 그 탑 하나를 세운 공덕은 정말로 커요. 그 사람을 보살 만들어 줘버렸어요. 아시죠?
여러분, 아라한 보살은 붓다회상밖에 안 나와요. 부처님 교단을 만나야 돼요. 그 외에는 안 되는 거예요. 아라한만 되어도요, 세상의 최고의 큰 스님이 아라한도 못 되어요. 아라한 정도의 성과를 얻었다고 하면 이건 정말로 인처 내 스승인 거예요. 한국 조계종 최근 역사에서 아라한과를 징한 분. 나는 내 책에 이야기했지요. 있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까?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교단에서는 지금 아라한과를 얻은 분이 많아요. 우리 여기 신도분들도 있어요. 무르대 아라한도 있고 보살대기도 있고요. 보살이 30명, 40명 쏟아져 나왔잖아요. 부처님의 인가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불사시주가 정말로 큰 공덕이 됩니다. 왜냐? 몇백 년, 몇천 년 겁에 한번 부처님이 오셨어요. 그 오신 부처님이 오시니까 16분의 부처님이 오셨잖아요. 쉽게 말해서 이분들이 거처할 방이 없단 말이에요. 그 방을 지어드린 거예요. 앉고 서고 누울 곳을 지어드린 거예요. 이거 큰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법을 많이 전하지만 이 법을 전한 것하고 차원이 달라요. 내가 보니까 차원이 다릅니다. 차원이 달라요. 대적광전을 지을 때 문수보살님이 부처님한테 가서 책임진 거예요. 부처님의 진불이신 청정법 신비로자나불의 정각을 광명하고 자재하고 나하고 힘을 합쳐 만들어 내겠습니다. 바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게송을 알지요? 그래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다보탑 석가탑이 이렇게 되면서 이 공덕으로 보살이 마구 쏟아져 버린 거예요. 거기서 그 불사에 절대적으로 동참한 사람은 마구 성과를 인가해줘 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은 그 대열에 끼었어야 돼요. 끼었어야 돼요. 그래도 지금 분원을 많이 내고 있어요. 6개 생겼잖아요. 일본 분원이 한 3개월이면 다 되어요. 지금 착수했어요. 그러면 가령 일본 분원을 짓는데 돈이 얼마나 들어요? 얼마요? 내가 하렵니다. 하는 사람은 보살됩니다. 그것은 되는 거예요. 부처님이 계시는 곳, 부처님은 그 지존이셔요. 삼계지존이셔요, 여러분. 어느 종교에서 받드는 신의 신이어요. 내가 보니까 우리 부처님의 능력이 어마어마해요. 이건 상상할 수가 없어요. 나유타하고도 아승지겁전에 불과를 이루신 분이에요. 우리 부처님 때문에 삼계의 모든 붓다님들이 다 생긴 거예요. 불과를 이룰 수 있었던 거예요. 저 정토보살은 붓다님들보다도 몇백 몇천 배가 더 많아요. 그분들은 전부 우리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의 작품인 거예요. 이런 거룩하신 우리 부처님이에요. 이런 부처님, 그 밑에 기라성 같은 16 부처님들이 현지사에 와 계셔요. 지금 내가 앉아있는 내 위에 많이 오셨어요. 내 책에 법문할 때의 설명이 나오잖아요. 읽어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의 업장을 씻어줘요. 이 시간 안에 씻어줘요, 여러분. 그런데 너무너무도 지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참석해 있다고 해서 전부 씻어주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보가 그르면 그 빛이 비켜가버려요. 희유해요 여러분. 거룩하신 우리 부처님의 처소를 만들어드리는 것, 불상도 너무너무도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불상으로 들어가 계셔요. 탱화. 정말로 불상보다도 더 값어치가 있어요. 저 탱화 속으로 모두 들어가요. 공간을 만든 거예요. 정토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 현지사 분원에, 여기 분원에 모두 그래요. 정말 불상, 탱화, 전각 등 이것이 모두 값어치 있는 거예요. 우리 부처님들이 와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처님들을 초대해가지고 의자도 없이 앉으라고 하면 됩니까? 방석이라도 만들어 놓고 앉으라고 해야지요. 아, 그리고 몇십 년을 있는데 집 하나 지어드리지 않으면 됩니까? 내가 저 약사궁에 가서 법문할 때 비유의 말을 많이 했는데요. 그런 비유것이다. 그 다음에 효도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사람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사람, 우리 현지사 천도제예요. 이거 역사에도 없어요. 이 세상에도 없어요. 여러분 천도제 책자 봤을 거예요. 그건 진실이에요. 이런 천도제는 역사에도 없고 이 세상에 없어요. 내용을 보세요. 그런 천도제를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지옥도 없다는데 천도를 하려면 지옥에 가서 고생하는 그 무서운 벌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야 돼요. 누가 데리고 옵니까? 어느 도인이? 안 되지요. 내가 비유로 말씀을 한 바 있을 것입니다. 원효스님 100사람이 있어도 안 되어요. 지옥을 모르는데요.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데요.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 형벌 받는 그 죄수를 어떻게 데리고 옵니까? 왜 천도제가 필요하느냐? 우리가 다겁생으로 살아왔어요. 다겁생으로 내려오면서 빚도 많이 지고 은혜를 갚지 않았거든요. 이게 정말로 많아요. 죄도 많이 짓고. 그러면 이 천도제 내 사집을 해서 조상님이 한 80명 100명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알잖아요. 이렇게 많이 해주는 데는 우리밖에 없어요. 이분들을 지옥에서 하늘로 올려준단 말이에요. 하늘로 올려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들한테 과거생의 빚이 있다고 합시다. 탕감되어 버리는 거예요. 탕감되고도 남아요. 내가 다겁생으로 내려오면서 지은 갚지 못한 빚이 다 갚아져 버리게 되고 은혜를 다 갚게 되는 거예요. 우리 100명 조상님이라고 하면 내가 정말 다겁생으로 내려오면서 인연을 맺은 그 속에 나의 아버지도 있고 마누라도 있고 자식도 있고. 그래요 여러분. 인연이 있으니까 이렇게 뭉쳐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님 100명을 하늘로 올려줬다. 은혜 갚은 거예요. 빚 다 갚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은 무엇이 있습니까? 감사공양이 있어요. 부처님께서 효를 한 그 불자를 아주 예뻐하셔요. 그래가지고 그냥 업장을 마구 씻어준단 말이에요. 일일로 업장을 씻어줘요. 부처님께서 업장을 씻어준 바로 그 사람은 다음 세상의 붓다회상에 나와요 여러분. 그 다음에 많은 부처님께 공양 올리는 공덕이어요.
우리 현지사에는 보신부처님이 전부 와 계시잖아요. 화신이 아니고 진짜 부처님이 와 계셔요. 그분한테 공양 올리는 것은 복이 굉장히 많아요. 복을 많이 받게 되어 있어요. 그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이 불공, 내가 직접 15년 동안 경험해보니까 이런 것들을 모르더라고. 저기 대승불교의 십법행이라는 것이 있어요. 10가지 법다운 행을 하면 불도와 계합한다 해가지고 10가지 나열한 것이 있어요. 그것을 보면 참. 그러나 사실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진짜입니다. 십법행을 이야기하자면 서사, 경전을 쓰고 공양, 경전이 있는 곳을 부처님의 탑묘와 같이 공경존중 공양하고 시타, 남을 위해 정법을 말해주고 채청, 법설한 것을 잘 듣고 피독, 소리 내어서 경전을 독송하고 수지, 부처님의 교법을 받아 지니고 개연, 포교를 하고 풍송, 소리 내어서 경문과 계문을 읽어서 남들로 하여금 좋아하는 마음을 일으켜주고 사유, 법문을 헤아려 생각해보고 수습, 부처님 법을 몸소 수행하고 이것을 대승불교에서 십법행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내가 볼 때는요, 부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쓰지 않았어요. 우리의 주인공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이거 안 썼어요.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잘 들으세요. 첫째, 불사시주. 둘째, 효천도제. 셋째, 불공. 넷째, 기도 동참. 다섯째, 청법, 이렇게 법문 듣는 것. 부처님이 이렇게 업장 씻어주는 항만 이야기해 줍니다. 여섯째, 법보시. 법보시 알지요? 일곱째, 포교. 여덟째, 사파련 등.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홉째, 우리 탑돌이. 열 번째, 제일 행사에 참석하는 것. 제일 참석. 우리 제일이 한 달에 몇 개 있지요? 제일 참석. 내일은 저기 화진포 약사 제일일 것입니다. 그렇지요? 정말로 많이 가서 병 나은 사람이 지금 많아요. 여러분 웬만하면 가야 돼요. 11번째, 자원봉사. 힘닿는 만큼 부처님 교단을 위해 일을 돕는 것. 12번째, 기도 성지순례 신념을 다해서 교단을 외호하는 것, 순교까지. 여러분, 이러한 덕목을 실천해야 돼요. 그래야 일념이 빨라요. 부처 님의 가피가 와요. 이래야 돼요. 앉아서 금강경 읽고 칭명염불이 능사가 아니어요. 일념이 안 되거든요. 안 되지요. 금강 반야바라밀을 속으로 하라고 해도 안 되잖아요. 여러분 공덕이 부족하니까 그래요. 공덕이 부족하니까 그래요. 부처님의 가피가 미치지 않으니까 그래요. 부처님의 가피가 내려와야 돼. 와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로 미래가 밝아요. 그 사람은 언제 어느 생인가 보살돼요. 그러니까 스님이 이렇게 여러 가지 덕목을 말씀한 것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팔정도 칭명염불은 할 때는 참회하고 발원을 또 해야 돼요. 참회 발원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부처님 믿는 마음이 철기둥 되어야 됩니다. 그 바탕에서 칭명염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성근공덕을 지어라 그거야. 계율 지키면서 지어라. 전번에 칭명염불 하는 이유를 이야기하다가 꼭 말씀드려야 할 것이 빠져서 오늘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태사부님 마을에 한 촌부가 있었어요. 그 촌부 아낙네가 각야거겨의 뒷자도 모르지요. 낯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촌부예요. 그러나 정말 순수하고 순박한 여인이에요. 그분이 관세음보살만 찾았어요. 관세음보살만 찾으라고 거기 유명한 성림사 주지가 일러줬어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만 하면 참 좋다고 하니까 그 말만 믿고 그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했는데 도중에 남편이 음독자살했잖아요. 자살했어요. 그 자살한 이유야 여러분에게 밝혀줄 필요가 없지만 자식들이 불효하고 너무너무도 사는 것이 어렵고 하니까 자살했거든요. 남편을 안 좋게 떠나보내고 그런 자식들 속에서 살아가려니 이 부인이 어쩝니까? 의지해왔던 남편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그립기도 하고 날마다 사는 것이 너무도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요 관세음보살을 그 한여름에 뙤약볕에서 밭을 매면서도 관세음보살을 하는데 망상하고 싸우는 거예요. 망상하고 싸워요. 여러분 경험하잖아요. 망상이 들어오면 견딜 수 없어요, 여러분. 망상하고 싸우는 거요. 그리운 남편 생각 비워야지요. 못된 자기 자식들 그 못된 짓 하는 것을 생각하니까 열불이 나요. 그런데 이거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면 망상이 더 들어온다고요. 이것을 염불로 이겨야 되겠다 그거요. 그래서 크게 울면서 울면서 염불하고 염불하다가 몇 달이 가고 몇 년이 되어가지고 염불에 성공해버린 거예요. 이제 망상을 제압해버린 거예요. 이제 삼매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어느 날 아주 더울 때 30몇 도를 오르내리는 여름 한낮 뙤약볕에서 열심히 김을 매고 하루 종일 김을 매도 몰라요. 힘든 줄도 모르고 날씨가 더운 줄도 모르고 관세음보살 염불에 퐁 빠져가지고 선정에 들어가서 이거 대단한 거요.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어느 날 점심을 먹고 자식들이 들에 나갑시다 하니까 아니다. 오늘은 내가 목욕을 좀 하고 싶구나. 목욕을 하고 가지. 혼자 목욕을 딱 합니다. 낡은 옷을 세탁기에다가 딱 집어넣고 목욕을 하고 나서 새 옷을 갈아입고 그대로 드러누운 거예요. 한낮이지요. 딱 드러누웠어요. 자식들이 엄마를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 몇 시간이 흘러도 어머니가 오질 않습니다. 집에 와서 보니까 돌아가셨어요. 잠자듯 가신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일념이 되어야 되거든요. 일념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가면 54품 하늘을 넘어갑니다. 선정에 들어가면 성중하늘을 갑니다, 여러분. 성중하늘을 간 분이 드물어요. 이분은 낯놓고 기역자도 못 쓰는 사람인데 성중하늘을 갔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칭명염불을 하시되 일념이 되어야 돼. 그런데 일념이 되기는 업장이 두터운 업보중생이라 이거 참 문제예요. 그래서 앞에서 내가 이야기한 그 여러 가지의 실천덕목을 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여기는 붓다회상이니까. 이 붓다회상, 지금 복전 중에서도 복전입니다. 행으로 옮기라고요. 실천에 옮기라고. 그러면 일념이 될 테니까. 일념이 되지 않더라도 이런 공덕을 지어가지고 그 공덕의 힘으로 보살까지 되는데. 보살까지 돼. 성중에서 저 끝이 아라한이요. 끝이 아라한인데 아라한을 넘어 무루대 아라한을 넘어가고 보살대기를 넘어가고 극락을 간다니까요. 우리 지장보살님 염불을 해도 그렇습니다. 지장보살님 말씀이 있잖아요. 효도만 잘하면 아무리 지옥 갈 업을 지었더라도 지옥 안 보낸다. 고하십니다. 막는다 그거예요. 사업을 잘하도록, 사업이 잘 되도록 해주마. 그거라. 그게 지장보살님 말씀이에요. 사실 모든 부처님이 그래요. 효도를 주장해요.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여러분 시부모님도 부모예요. 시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효도해야 돼요. 그리고 사람을 죽이면 큰일 나요. 큰일 나요. 부처님을, 불과를 이룬 분을, 보살과를 이룬 분을, 아라한 이상을 죽이면 이건 극무간 지옥이에요. 사람 죽이는 것, 그것도 많이 죽인 것, 이거 큰일 나요. 이거 큰일 나요. 오중과보가 아니라 극무간 지옥에 가서 영원히 못 나와요. 그러니까 살도움망, 이런 큰 죄를 지으면 안 되어요. 두 번째가 도둑질해서는 안 되어요. 도둑질, 강도, 절도, 사기, 횡령 등. 목숨 다음으로 재물이 중요한 것이어요. 대단히 중요해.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 함부로 남의 재물을 취하는 것은 큰 죄업이 되어요. 그 다음에 동정. 내 동정을 지키는 것. 여러분, 내가 법상에 올라온 마당에 여기서 말씀합니다. 바람둥이가 있으면 그 바람 잡으시오. 남자든 여자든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부처님의 법에는 자기 부부 이외에는 허락을 해주지 않습니다. 사음을 하는 것은 큰 악업을 짓는 것이어요. 큰 과보를 불러옵니다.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요. 남자가 한번 늪에 빠지면 늪에 빠진다는 것은 다른 여자를 본다 그 말이에요. 계속 들어가게 돼요. 계속 다른 여자, 다른 여자로 간다고요. 맛이 너무너무도 감미롭고 달거든요. 막 빠져요. 그러면 큰일 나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짓말해서는 안 돼. 거짓말, 이 입이 화근이거든. 집안 같으면 여기가 대문이거든. 대문 단속 못하면 도둑놈이 들어와 버려요. 입 단속 못하면 이거 화근이라니까요. 이게 구시화문, 입이 화를 불러오는 근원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요. 입으로 짓는 업은 몸으로 짓는 업보다 더 무서운 업을 짓는다니까.
예를 하나 듭니다. 지옥이 없다. 극락이 없다. 불보살이 없다. 윤회는 넌센스다라고 지금의 일부 승려들이 그러잖아요. 어떤 큰 스님들도 그런다고요. 그래서 내 책에 아주 강조를 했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아, 모르면 가만히 있어야지. 너희들이 어디를 갔느냐 그거예요. 보니까 견성도 못했는데. 그런데 특히 견성한 사람이 이 법상에 올라와서 더 그런다고. 도대체 왜 그럽니까? 왜 그래? 자신이 없으면 인과법문이나 생활법문만 해야 되는 거예요. 불보살이 계시고 지옥 극락이 엄연히 있는데 왜 없다고 하느냐 말입니다. 왜 거짓말 하느냐 그거요. 있는 것을 없다고 한단 말입니다. 자기한테 안 보인다고 없나? 그런데 이런 거짓말은 무서운 거짓말인 거예요. 이것은 중생의 안목을 흐리게 한다고요. 중생을 오도한다고. 그래서 무서운 과보를 받는다고요. 큰일 난다고. 영원히 무간지옥을 간다고요. 칭명염불하는 사람은요, 전염병이 돌든지 전쟁이 일어나든지 해도 칭명염불 한 사람은 비켜가요. 무주고운 안 되어요. 무주고운 될 수가 없어요. 늙어서 나쁜 병 안 얻어요. 죽을 때 잠자듯 가요. 죽어서 좋은 국토에 가요. 윤회를 벗어나 해탈하고 삼계를 탈출할 수까지 있어요. 그걸 아십시오. 칭명염불의 방법에 대해서도 옛날에 말했고, 왜 칭명염불인가도 법문했고, 오늘은 일념이 되려면 성근공덕을 지으시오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성근공덕 복덕을 지어놓으면 누가 가져가지 않아요. 여러분이 타먹는 거예요. 은행에다가 예금을 예치해 놓으면 자기만 찾잖아요. 그와 같아요. 경전에서는 교학에서는 팔정도 육바라밀 사섭법 사무량심 보현행원 등 불자들의 수행덕목들을 말하고 있는데 그것들은 다 무아행, 보살행을 이야기해 놓은 것입니다. 부처님 회상을 만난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오늘 쉽게 풀어서 여러 가지 항목으로 나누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만합니다. 나무 영상불멸 학수쌍존 시아본사 구원실성 석가모니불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무비 세간소유하진견 일체무유여불자 고아의 심기명정래.